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, 우리는 눈을 들어 세상의 태산 같은 문제를 바라보고 떨지 않습니다. 문제보다 크신 야훼 하나님을 바라봅니다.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저주를 멸하시고 질병을 도말하시고 사망을 철폐하신 권세와 능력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아버지를 바라보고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환경을 의지하지 않고 용감하게 일어납니다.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, 우리는 다 기적을 기대하고 기적을 체험하고 기적을 느끼며 생활하며 살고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여, 종교인이 되지 말고 살아있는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이 자리에 기적이 일어납니다. 하나님 영광이 나타납니다. 우리는 이 자리에서 물에 빠진 사람 물으로 걷게 됩니다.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